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우리 일월 사일부터 수학감각 방학특강을 시작하잖아요. 그 책은 제가 집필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더 잘 가르칠 수 있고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를 잘 알고 있겠죠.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제 아이들 또는 학부모님들께 전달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 강의는 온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집에서 학부모님도 옆에 같이 참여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특히 아이가 어렸을 경우에, 어린 경우에는 처음 접하는 개념에 대해서는 좀 생소해서 이렇게 아이 용어로 좀 풀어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기 때문에 질문이 원활하게 해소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개별 개별 학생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서 부모님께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그런 것들을 서로 소통하면서 아이 생각을 묻고 또 새로운 개념을 또 알려주시고, 제가 가르치는 방법이나 또 개념 설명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는 그거를 아이에게 또 잘 전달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수학을 가르치는데 아이하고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다만 제가 이제 신청을 받으면서 약간 걱정스러운 것은 너무 선행 위주로 지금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되는 학생이 분수를 처음 배울 때 걱정돼가지고 이제 분수를 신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대체로 보니까 어릴수록 다지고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기초 개념을. 사실은 분수든 소수든 자연수에서 그 개념을 온전하게 갖고 있으면 분수에서도 무리 없이 진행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이 의미는 이 곱하기라는 게 두 번이거든요. 삼분의 일이 두 번이면 삼분의 이다. 나누기 개념도 온전하게 갖고 있으면 분수를 확장하는데 좋은 기반이 되거든요. 부실한 상태에서 이제 분수의 사칙연산에 들어가면 거기서부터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수에 대한 새로운 개념이 문제가 아니고 실제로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한 개념이 온전하지 못한 경우에 분수로 만나면 그냥 다 와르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이죠. 근데 제가 아이들 만나보면 의외로 곱하기 또 나누기, 덧셈, 뺄셈에 대한 개념이 확고하지 않아요. 어렸을 때 아이들이 계산을 한다고 해서 그 개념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부모님은 계산하면은 안다고 생각하고 이제 약간 선행 위주로 이렇게 신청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하나 약속을 드릴게요. 방학마다 수학감각 특강을 무료로 개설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건강상 무리가 없다고 하면은 늘 개설할 거예요. 그러니까 신청하실 때 급하게 서둘러서 하지 마시고 잘 다지는 쪽으로 기초를 잘 다지고 가면 돼요. 이제 이 학년 학생이 삼 학년 올라가잖아요. 어, 곱셈, 나눗셈을 잘 갖고 있으면 이제 분수 배울 때 여름 방학에 분수 신청하시면 돼요. 그럼 분수를 온전하게 또 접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분수를 한번 접해서 완벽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겨울 방학 때 분수를 한번 더 듣고, 이런 식으로 다지는 쪽으로 제가 계속 방학 때마다 특강을 열 거니까 다지는 쪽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선행을 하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소비되고 아이가 수학을 하는데 힘들어하는 경향들이 있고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수학으로 진을 빼지 말고 그 시간에 좋은 책을 읽는, 그러니까 이번 방학은 어, 수학을 잘 다지고 책을, 좋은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시간, 여유를 가지고 그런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늘 강조하는 거는 수학의 문제라기보다는 책을 안 읽기 때문에, 수준 높은 책을 읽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교육상의 문제가 너무 커요. 제가 진짜 너무 깜짝깜짝 놀라는데 어떤 분은 모든 걸 다 듣겠다는 거예요. 어, 분수도 듣고 소수도 듣고 비아비례식도 듣고 그냥 방학을 온통 수학으로 채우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분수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괜찮다. 소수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괜찮고 방학이 무진장 긴 것도 아니고 어떻게 몇 시간씩 아이에게 수학을 그렇게 강요할 수 있겠어요? 그럼 절대 안 돼요. 오히려 여유를 두고 여유를 두고 책을 많이 읽게 해주세요. 책 읽는 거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상상력도 풍부해지고 이야기도 책에 빠질 수 있고 재밌어요. 그러니까 아이의 본성에 멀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수학은 어린아이에게는 사실 본성상으로 아직 이성이 발전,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힘겨운 과정을 가지 말고 자연스러운 교육 과정으로 아이하고 이제 밟아 나가면 전혀 문제가 없을 텐데 지금도 억지스럽게 하고 있기 때문에 늘 문제가 돼요. 성취가 더 있는 게 아니에요. 욕심이죠. 본인이 하지 않을 거잖아요. 자녀에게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곡차곡 하되 천천히 여유를 갖고 삶을 그렇게 가꿔야 길게 길게 갈 수도 있고 아이도 책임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쉽게 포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천천히 여유를 갖고 기초를 잘 다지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수학도 있지만 책을 읽는 거예요. 좋은 책, 고전을 읽는 거예요. 제가 수학 감각을 쓴 이유도 고전을 읽을 시간을 주자는 거예요. 삶의 여유를. 그러니까 수학의 핵심적인 개념을 잘 이해할 수 있으면 되는 것이고 너무 깊이 빨리 이렇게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 대신에 여유가 있을 때 좋은 책을 읽자. 이번 방학은 그렇게 활용하시기를, 그렇게 수학감각 방학 특강을 어, 활용하시고 또 남는 시간에 책을 읽도록 꼭 부탁드립니다. 꼭!